자, 시간이 되었으므로 묵도도임으로 임직감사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모래 위에 떡 같고 집을 지음 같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문교회에서 원로 장로 초대와 장로 집사 임직, 또 권사 취임과 추대식 예배를 드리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요한복음 2장 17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읽어보십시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그 열정이 예수님을 삼키는 거예요. 예수님을 하여금 가만히 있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불같이 노하셔서 성전 안에 있는 모든 장사꾼들을 내어 쫓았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감문교회 우리 임직자들, 그리고 여기 참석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예수님과 같은 열정으로 주의 전을 섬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영길 장로님은 1998년 5월 7일 날 장로로 장립이 되셨습니다. 거의 25년 반, 26년 가까이 장로로서 사역을 감당하면서요, 선교하는데도 늘 앞장서셔서 필리핀에 있는 만다윈 교회를 세울 때도 장로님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교회를 세우게 되어졌고요. 또 여러모로 교회에 부족한 부분들 세움에 있어서 군데군데 장로님 손길이 안 가는 데가 지금 없고, 원로 장로님 위해서 저희 한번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문교회 43년 가까이 가운데 반 이상을 장로님으로서 우리 김영길 장로님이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며 달려왔습니다. 지금까지도 영육간에 강건케 하신 하나님 아버지, 원로 장로가 된 후에도 더욱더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셔서 마음껏 주를 위하여 힘쓰며 애쓰며 달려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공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김영길 씨를 대한예수교 장로회 감문교회 원로 장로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감사패 원로장로 김영길 기하는 1998년 5월 7일 장로로 장립하여 25년간 장로로서 맡은 바를 충성되게 잘하여 원로장로로 추대되어 본교회와 성도와 함께 마음을 다해 축하드리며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
선물은 황금 열쇠에 있습니다.
장로님의 한평생 섬김과 수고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교회를 통한 가정과 격려하시는 모든 일들과 또한 자녀들에게 그 후손들에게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실 줄 확신하면서 격려사로 가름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5년 전에 참 부족함 많은 사람을 이 감문교회 초대 장로로 세워주시고 성도들의 많은 기도와 많은 사랑과 많은 협조를 통해서 오늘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부로 이제 시무장로직은 내려놓지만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섬기며 목사님을 섬기며 또 성도님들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합심하여 선을 이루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간단한 인사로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장로장님의 추교율, 집사장님의 김상식, 김재홍, 권사취임의 신미영, 명예권사 추대의 김순자. 이제 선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한 유일한 법칙으로 믿습니까? 네. 감문교회 교우들이여, 추교일 씨를 본교회 시무장로로, 김상식, 김재홍 씨를 본교회 시무집사로, 신미영 씨를 본교회 시무권사로, 김순자 씨를 본교회 명예권사로 받고 성경과 교회 정치의 가르침 바를 따라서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고 복종하기로 맹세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장로님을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인정하는 귀한 장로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과 교회에 충성하는 귀한 안수집사님 두 분을 세우게 하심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귀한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사님 한 분과 명예권사님 한 분을 세워주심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교회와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에 늘 힘써 애써 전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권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추교일 씨를 대한예수교 장로회 감문교회 시무장로 된 것과 김상식, 김재홍 씨를 시무집사 된 것과 신미영 씨를 시무권사 된 것과 김순자 씨를 명예권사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첫째로는 우리 오늘 임직 받으시는 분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꼭 아시고 정말 충성하시고 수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들의 수고를 알아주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또 부탁을 드립니다.
최고의 축사는 두 가지인데, 첫째는 빈손으로 축사하지 말고 뭔가 선물을 주고 축사해야 최고의 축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선물을 하나씩 다 나눠드렸습니다. 다 받았지요? 예, 다 받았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최고의 축사는 무조건 짧게 해야 최고의 축사가 됩니다. 자, 운을 떼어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질 줄 믿고, 자기를 부인할 줄 믿고, 가하면 큰 소리로 축하합니다.
오늘 귀한 직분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어 교회와 성도들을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올립니다.
김천노회 장로회는 추교열 장로님 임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고순경 감사합니다.
귀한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따라 장로 장령을 받게 됨을 축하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함께 자리를 같이 하시어 축복하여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배 후에 여비와 기념품을 준비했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여비와 기념품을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섬기는 교회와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크신 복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찬송가 333장 충성하라 주보로 충성하라 주님께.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거룩한 열정을 가지고 사명을 잘 감당하고자 원하는 우리 임직자들과 또한 은퇴자들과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